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의 막내 안산, 이 올림픽 양궁 사상 첫 3관왕 도전 기회를 잡았다. 안산은 23일 일본 도쿄 유메노시마 공원 양궁장에서 열린 도쿄올림픽 여자 개인 예선 랭킹 라운드 순위 결정전에서 72발 합계 680점을 쏴 64명 중 1위로 본선에 올랐다. 2019년 6월 강채영이 세운 세계 기록 692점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1996년 애틀랜타 올림픽 당시 니나 헤라시멘코가 기록한 랭킹 라운드 기록 673점을 25년 만에 갈아치웠다. 한국은 장민희가 677점으로 2위, 강채영이 675점으로 3위에 오르는 등 1에서 3위를 싹쓸이하며 모두 종전 올림픽 랭킹 라운드 기록을 넘어서는 신궁 솜씨를 뽐냈다. 이번 올림픽부터 양궁 종목에는 남녀 개인전, 단체전 외에 혼성단체전이 추가돼 금메달이 5개로 늘었는데 한국 대표팀은 랭킹 라운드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낸 남녀 선수 각각 1명에게 혼성단체전 출전 자격을 주기로 했다. 이에 따라 혼성단체전에서는 안산이 출전하게 됐다. 안산으로서는 여자 개인 및 단체, 혼성단체전 등 올림픽 양궁 사상 첫 3관왕으로 이름을 남길 기회를 잡은 셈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